먼저 미나리를 씻어줄 건데요. 거머리가 걱정되시는 분은 밭미나리를 사용하시거나 찬물에 식초 한 스푼을 풀어 미나리를 15분 정도 담가둔 뒤 다시 한번 찬물에 3번 정도 헹궈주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씻어준 미나리는 지저분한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줄기 부분만 6cm 길이로 썰어주세요. 당근은 얇게 채 썰어주세요. 국간장 1스푼, 식초 2스푼, 고추냉이 반 티스푼, 설탕 1스푼을 넣고 설탕이 녹으면서 고추냉이가 풀어지도록 잘 저어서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유부를 준비하는데요. 유부는 양념이 되어 있지 않은 네모 모양의 냉동 유부를 준비해 주세요. 팔팔 끓는 물에 유부를 넣고 3분 정도 데쳐주는데요. 유부의 앞뒷면이 모두 데쳐질 수 있도록 떠오르는 유부를 눌러주거나 뒤집어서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데쳐줍니다. 데친 유부를 건져내어 찬물에 넣어 식혀주고 가볍게 헹군 뒤 물기를 꽉 짜주세요. 물기를 짠 유부를 0.7cm 간격으로 썰어줍니다. 오늘의 주인공 숙주는 찬물에 3번 정도 헹군 뒤 물기를 빼서 냄비에 넣어주고 물 150ml를 부어 뚜껑을 닫아 찌듯이 익혀주는데요. 물이 팔팔 끓어오르는 시점부터 2분 30초 정도 익혀주시면 됩니다. 숙주가 알맞게 익었으면 냄비를 불에서 내린 뒤 썰어놓은 당근과 미나리를 넣어주고 당근과 미나리가 잔열에 살짝 숨이 죽으면서 숙주와 함께 어우러지도록 가볍고 빠르게 섞어주세요. 숙주와 당근과 미나리가 잘 어우러지면 채반에 올려 잔여 물기를 빼주고 한 김 식혀줍니다. 볼에 썰어놓은 유부를 넣고 양념을 부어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입맛 돋우는 새콤한 양념이 유부에 쏙쏙 배어들었으면 한 김 식혀놓은 숙주를 넣어주고 고운 소금 3분의 2 티스푼을 3번 정도 나눠서 넣어가며 숙주에 간을 더해주는데요. 숙주 아래 깔려있는 유부는 건드리지 않고 숙주만 가볍게 뒤적여가며 소금 간을 더해줍니다. 숙주에 골고루 소금 간이 되었으면 이제 유부와 함께 골고루 버무려 주세요. 숙주와 유부와 새콤한 양념이 골고루 잘 어우러지면 통깨 1티스푼을 넣어 고소한 맛을 더해 마무리해 주세요. 오늘은 아삭아삭한 숙주와 고소한 유부와 새콤한 양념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입맛 확실하게 사로잡는 정말 맛있는 숙주 유부냉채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